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 어, 점심시간이라서 한번 제가 또, 어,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 흐름은 나쁘지 않네요. 오늘 코스피 일 점 일삼 퍼센트 오르고 있고, 음, 코스닥도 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 어, 좋죠. 오르니까. 어, 개인들은 한 천백억 정도 매도하고 있고요. 음, 외국인들이 한 천삼백칠십억 정도 현재 음, 순매수하고 있고요. 기관애들이 한 백사십억 정도 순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상위 종목 보니까, 음, 좋아요. 삼성전자 한 이 퍼센트 이제 돌파하고 있습니다. 엘지엔솔이 영 점 사 퍼센트, 오늘 하이닉스 날아다니네요. 사 점 오 퍼센트, <clears throat> 삼바가 일 점 육, 어, 우선주 영 점 칠, 현대차 일 점 이, 엘지화학 일 점 삼, 에스디아이 이 점 칠, 어, 현재 오르고 있습니다. 빠지는 종목은 포스코홀딩스 영 점 삼, 기아 일 점 일, 네이버 영 점 이 퍼센트 빠지고 있네요. 현대모비스 영 점 팔 퍼센트 현재, 어, 빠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삼성전자 <clears throat> 이제 올라갈 때 됐어요. 이제 이건 올라갈 때 됐고 좀만 기다려 보세요. 코스닥도 한 영, 일 점 삼 퍼센트 오르는데, 음, 팔백이십일 점 삼일, 어, 외국인 기관들은 매수하고 있는데 개인들이 한 오백팔십억 정도, 어, 순매도하고 있고요. 어, 에코프로비엠 한 일 점 육, 에코프로 영 점 사, 셀트리온헬스케어 일 점 이, 엘엔에프 일 점 오, 음, 펄어비스가 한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현재 오르고 있네요. 어, 에이치피에스피가 삼 퍼센트, 레인보우 로보틱스 칠 점 팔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어, 떨어지는 종목도 있어요. 포스코디엑스 삼 점 오, 에이치엘비 일 점 이, 제이와이피 일 점 공, 알테오젠 영 점 삼, 에스엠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현재 빠지고 있다. 어, <clears throat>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뭐 뉴욕 증시도 한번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간밤에 이제 새벽에 <clears throat> 쭉 보니까 나름대로 나쁘진 않더라고요. 뉴욕 증시는, 어, 기업들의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에, 어, 일 퍼센트 안팎으로 올랐는데, 어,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보니까 다우지수가 전장 대비 삼백십사 포인트 정도, 어, 올랐죠. 삼백십사 점 이오 포인트 올라서, 어, 삼만 삼천구백팔십사 점 오사로 거래 마쳤습니다. 어, 그리고 에스앤피도, 어, 좀 올랐죠. 에스앤피도, 어, 사십오 점 팔오 포인트 올라서 사천삼백칠십삼 점 육삼, 그리고 나스닥, 어, 백육십 점 칠오 포인트 올랐습니다. 만 삼천오백육십 점 구팔로, 음, 장을 마쳤다. 어, 미 증시는, 어, 주말 동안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간의 그 중동 분쟁이 더 확산하지 않고요. 외교적인 해결을 위한 다자간 노력이, 음, 지속되고 있다는 점에 안도를 했어요. 또한 중국의 인민은행이 이천이십 년 이후 최대 규모의 유동성 투입을 통해서, 어, 성장을 촉진할 것이라는 점, 또 미국이 베네수엘라산 그 석유에 대한 제재를 완화해가지고 원유 공급에 대한 불안을 이제 완화할 것이라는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날 그 장 시작 전에 찰스 슈왑은 어, 시장의 예상을 상회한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이 광범위한 매수세에 음, 빅테크 어, 전반적으로 어, 강세를 보였어요. 애플은 중국에서의 아이폰 십오 판매량이 전년 대비 감소했다는 소식에 음, 약세를 기록을 했네요. 아, 투자자들은 기업 실적과 미국 중앙은행 당국자의 발언, 그리고 지정학적인 그런 긴장 등을 주시를 합니다. 어, 이번 주에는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상장된 기업 십일 퍼센트가 음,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어, 투자자들은 넷플릭스하고 테슬라, 음, 존슨앤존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의 그 기업 실적을 주목을 합니다. 어, 지난주 발표된 제이피모건, 웰스파고, 어, 하여튼 실적 호조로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는 높아지네요. 어, 이날은 찰스 슈왑이 월가의 예상치를 웃도는 조정 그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죠, 발표를 했는데, 음, 찰스 슈왑의 주가는 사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 어, 자산관리하고 운영 그 수수료가 증가하고요. 예금의 감소세가 둔화된 점이 어, 투자자들한테 안도감을 줬다고 합니다. 어, 미국의 국채금리는 에프이디 당국자들의 완화적인 발언에도 지정학적인 긴장이 오름세를 나타냈는데, 어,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가 이날 연설에서 인플레이션 둔화가 어, 진행 중이다 하면서 현재 우리는 금리를 동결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말합니다. 어, 그리고 시카고 연은 총재도 어, 이날 파이낸셜 타임스와 인터뷰에서 인플레이션의 둔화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어, 추세다. 어, 그렇게 합니다. 추세. 어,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는 전날보다 팔 비피가량 올라서 사 점 칠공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 년물 국채금리 오 비피가량 상승해서 오 점 일공 퍼센트고요. 어, 삼십 년물 국채금리는 팔 비피가량 상승해서 사 점 팔사 퍼센트 근방에서 거래되네요. 투자자들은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간의 전쟁 이슈도 주목하는데, 이 하마스의 공격으로 시작된 전쟁이 일주일을 넘어가면서 음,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측에서 사망자는 모두 합쳐서 음, 사천 명을 넘어섰네요. 어, 미국이 중동 국가들을 상대로 전방위 외교전을 벌이고 있는데, 음, 긴장을 완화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어, 한편 이날 미 증시에서 룰루레몬, 음, 룰루레몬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신규 편입됐다는 소식에 음, 십 퍼센트 넘게 어, 급등을 했네요. 그 화이자는 연간 매출 가이던스를 크게 삭감했다는 소식에 삼 퍼센트 넘게 올랐고, 포드는 대규모 리콜 소식에, 소식에 일 퍼센트 올랐어. 어, 황당하네요. 리콜인데도 올랐습니다. 어, 이렇게 끝나갔고, 현재 지금 주가는 음, 나름대로 잘 선방하고 있습니다. 선방하고 있고, 우리 삼성전자 현재 삼, 팔만, 육만 팔천구백 원, 팔만 아니가 갑자기 튀네요. 보니까 순간적으로 음, 갑자기 튀어 올라갑니다. 음, 하여튼 삼성전자 잘하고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음, 삼성전자 만한 기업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현재 외인들이 들어온다. 외인들이 유비에스 한 구십육만, 그 노무라 팔십칠만 주 정도, 메릴린치 한 칠십일만 주 해가지고 현재 외인들의, 어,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인들 컴백합니다. 난리 쳤어요. 지금 외인들 지금. 아싸 들어온다. <laughs> 우선주 음, 오만 사천칠백 원 정도 좀 왔다 갔다 합니다. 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지금, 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음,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어, 뭐 흐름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음, 일단 근데 좀 약간 상승의 힘이 좀 딸리네요. 보니까 본주에 비해서 아쉽지만은, 어, 아직까지는 외인들이 좀 팔고 있어요. 유비에스, 메릴린치, 노무라 좀 많이 파네요. 제이피 해가지고 좀 외인들의 그 매도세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움직임이 더뎌요. 상승의 힘이 더디고, 어, 본주 쪽으로 좀 쏠린 것 같습니다. 본주는 벌써 어느새 육만 구천 원, 어, 터치를 했네요. 터치. 응? 터치를 했고, 어, 잘 하면은 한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겠는데요. 지금 보니까, 어, 삼 퍼센트까지 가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 이제는 올라갈 때 됐습니다. 제가 쭉 봤더니 삼성전자가, 어, 한 삼 년 정도, 길어야, 아주 길어야 한 이 년 육 개월에서 삼 년 이 사이였어요. 횡보하고 하락한 시기가. 음? 그리고 길었던 시기, 아주 고통의 시간이 한 이 년 육 개월 정도 내외였는데, 어, 지금 거의 이제 한 삼 년 다 돼가죠. 이제는 거의 끝나갈 무렵 됐어요. 바닥 칠 때 다시 이제 복구됩니다. 음? 한 삼 년 정도가 고비인 것 같아요. 거의 끝물에 왔기 때문에, 어, 이제는 부지런히 쌀 때 좀 모아놓고 상승의 기쁨을 누릴 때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좀만 버텨보시고, 음, 나중에 또 복구되고 팔만 전자, 구만 전자, 뭐 십만 전자 할 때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 지점 오면은 가차없이, 어, 매도하고 떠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